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여긴 아수라장이 돼버렸습니다, 사령관님.
광물
이 채광 작업은 이제 틀렸습니다. 당장 여길 떠나야 합니다. 하지만 사령관님의 보호가 없으면 저희 이륙하기도 전에 감염체들에게 갈갈이 찢겨버릴 겁니다. 우리 함선들의 좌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그 중에 한 곳에 방어선을 구축하시면 조종사가 이륙을 준비할 겁니다.
대군주를 생성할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배치해야 함.
무인기 가동. 공짜 베스핀 가스 마음에 들어? <laughs> 그래, 다들 그렇지.
광물이 필요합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활용해야 함. 상대는 테란.
사령관님, 조종사 한 명이 초조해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도움 없이 그냥 이륙을 시도할 것 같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함선이 사령관님 도움 없이 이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륙하기도 전에 감염체들에게 둘러싸일 겁니다.
진화 완료.
레이저 천공기 활성화 백칠십사 기가와트야. 멋지지 않아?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저 친구들은 지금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사령관님, 도와주지 않으면 모두 죽을 겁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함.
함선을 한 대라도 더 잃으면 생존자들을 구할 함선이 부족하게 될 겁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동맹이 전투 중 적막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치유 준비 완료.
감염체들도 문제지만 아몬의 병력은 더 큰 문제입니다. 놈들을 처리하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변형 완료.
활용해야 함. 재생 시작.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병력을 치료하겠음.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켈모리안 조합이 저희에게 제공한 섬멸 전차에 그만 이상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저희들 대신에 섬멸 전차를 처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곧 함선을 향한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겁니다. 그러면 학살도 시작되겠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치유를 사용할 수 있어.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료하겠음.
저 녀석들 왜 우릴 못 죽여 안달인지 모르겠지만 사령관님께서 이렇게 저희를 지켜주시니 다행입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배치해야 함.
치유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서둘러 움직이십시오, 사령관님. 저 함선의 승객들은 죽더라도 도망치다 죽을 생각인 것 같습니다. 섬멸 전차들이 시설로 돌아가면 공격할 기회가 사라집니다. 파괴하실 거라면 서두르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 다가오는 중. 군락지 방어해야 함.
감염체들이 옵니다. 함선에 접근 못하게 하십시오, 사령관님.
광물이 모자랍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군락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전투 중입니다.
함선 하나가 구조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감염체들이 함선을 뒤덮고 있답니다.
필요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은폐 유닛 발견. 탐지 필요함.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변형 완료.
감염체가 제 아무리 끔찍하다 해도 역병 전파자 앞에선 명함도 못 내밀 겁니다. 가능하면 처치하십시오. 섬멸 전차가 시설 안으로 돌아갔습니다. 녀석들이 행성을 폭파시키거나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함선이 이곳을 빠져나갑니다. 이제 거기에 병력을 더 투입하지 않아도 됩니다. 적이 우리 함선 하나를 향해 곧장 이동 중입니다. 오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방어 준비를 단단히 하십시오. 감염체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이 모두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 역시도요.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 완료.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저 함선은 이제 안전합니다만 도움을 기다리는 함선들이 아직 더 있습니다. 역병 전파자를 처리할 생각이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놈이 곧 달아날 것 같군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놈들이 오는군요. 저 함선은 오래 버티지 못할 겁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불청객이 접근합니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죽은 대원들이 돌아오진 못하겠지만 그래도 그 친구들의 원한을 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화 완료.
브루탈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어떻게 감사드려야 할지 모르겠군요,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의 생명을 구하신 겁니다, 사령관님. 이 빚을 어떻게 갚아야 할지. 다음번엔 아문이 함부로 우리 공격하지 않았으면 좋겠군요. 희망사항일 뿐이겠지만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체들을 처리해 주셔야 합니다. 저 괴물들이 벌써 선체를 뚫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브루탈리스크 진화 중. 공격력 극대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거대 괴수, 저그 최대 생물체, 강력한 진화물. 저그 재생 능력 공유.
대피 작업이 잘 이루어지고 있군요, 사령관님. 이렇게 함선들을 계속 보호해 주시면 됩니다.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예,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지금 발사 준비를 시작합니다.
진화.
분명히 감염체들이 몰려들 겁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군락지가 공격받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함선이 이륙합니다. 적어도 우리 중 일부는 이 지옥에서 살아나가는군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거대 괴수, 저그 최대 생물체, 강력한 진화물.
적 공격입니다. 놈들이 함선 중 하나로 향하고 있습니다.
계속 이렇게 부탁드립니다, 사령관님. 대피 작업의 끝이 보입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시가리스크 실행 중. 적의 재생 능력 고무 중.
동맹,
아, 걱정해야 할 재앙이 하나 줄었군요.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진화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내 주로 적들이 우리를 노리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마지막 함선이 떠났습니다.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할지요. 사령관님은 저희의 생명의 은인이십니다.